안녕하세요. 2월 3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진정한 능력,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함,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도 잘하는 말씀이죠. 주기도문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마태복음 우리가 6장, 7장을 이제 이 누가복음 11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마태복음에 없는 두 가지 예화가 나오는데, 하나는 뭐냐면 먼 곳에서 찾아온 친구에게 떡 세 덩이를 구워달라는 그러한 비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7장 7절 이하에 나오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을 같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에 대한 교훈이기도 한데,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그 기도할 때 중요시 여겼던 것들이 뭐였냐면 간절함, 아니면은 그리고 기도에 대한 어떤 끊임없는 기도, 열심히 기도하는 것, 물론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 것인지를 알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어줄 수밖에 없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여러 번 여러분에게 금요기도회 때 했습니다. 또한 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을 의지해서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라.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드리고 있는데, 오늘 말씀도 거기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주기도문 자체가 사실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시대에 이제 유명한 선생님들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는 것, 기도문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주는 것이 관례라고 그래야 되나요? 어떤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가 이렇게 물어보죠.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줬는데 예수님도 우리에게 좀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준 기도가 뭐예요? 우리가 주님의 기도라고 불리우는 주기도문인 거죠. 근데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가만히 보면 우리가 마태복음에 자세히 나오지만 정말 크게는 이 세상 하나님 나라서부터 작게는 나의 일용할 양식, 한 끼의 양식까지도 하나님이 돌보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달라는 그런 죄사함의 기도도 들어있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해달라는, 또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어떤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는 간구도 들어있는 거죠. 근데 제가 이 기도문을 가만히 이렇게 읽다 보니까요, 이 주기도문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내 마음속에 정말 진정으로 믿고 있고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깨닫는 자가 드릴 수 있는 기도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거죠. 이 땅을 다스릴 진정한 통치자요. 그러면서도 내 인생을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걸 깨닫는 자가 이 주기도문을 드릴 때 저는 능력이 나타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 때 정말 기도도 안 되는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은요, 특별히 기도하지 마시고 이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것을 여러분 정말 묵상하면서 간절하게 반복해서 기도하면 이 기도야말로 우리의 모든 것이 들어있는, 우리의 모든 문제까지도 포함된 해결할 수 있는 저는 기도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주기도문 놓치지 않고 여러분 우리가 꼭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우리가 이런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들려준 비유 중에 떡 세 덩이를 밤중에 꿀어가는 친구의 비유가 나옵니다. 자, 너희 중에서 누가 친구가 있는데 밤중에 그 사람에게 가서, 야, 친구야, 손님이 중요한 손님이 왔는데 내가 이 밤에 그 사람에게 줄 것이 없다. 그러니 당장 내가 그 사람을 대접해야 되니까 너가 갖고 있는 떡 세 덩이를 나에게 다오. 근데 그 친구가 뭐라 그래요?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가 줄 수 없다. 그럴 수 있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집은 보통 가난한 집은 그 거실 같은 방에다가 온 식구가 다 같이 옷을 덮고 잤으니까 한 사람이 일어나면 뭐 다 깨고 뭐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친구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야, 좀 일어나면 좀 어떠냐, 한 번만 좀 도와줘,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점잖게 얘기했지만 사실 그런 거죠. 너 인마 친구가 돼가지고 이것도 못 해주냐? 응? 그러면서 그 친구한테 떡 좀 줘봐. 그러면서 계속 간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지금 그 간청 때문에 그 요구를 들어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그 11장 8절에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마치 그 간청 때문에 줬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여기 전제 조건이 중요합니다. 그 간청하는 친구가 간청할 수 있는 자신, 용기, 뻔뻔함 이런 것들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이미 그 친구와의 사이에 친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기도의 능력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내가 자녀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을 때 우리의 기도는 너무나 당당하고 뻔뻔해지는 거죠. 그리고 주님은 그 뻔뻔한 기도에 응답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11절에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가 아들이 생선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 주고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냐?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아버지이기 때문에 좋은 걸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13절 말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좋은 것의 결국이 뭐예요? 성령이라는 겁니다. 성령. 그러니 여러분, 이 친밀함 속에 있는 부모는요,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해요. 우리는 근데 그 좋은 것이 무언지 모르죠. 근데 주님은 그 좋은 것을 성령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오늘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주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오늘 하나님과 나는 정말 친해. 나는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껏 기도할 수 있어. 이런 놀라운 친밀함의 믿음을 놓치지 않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왕이면 가장 좋은 성령을 받기를 원하는, 정말 내가 원했던 것보다 가장 좋은 것을 주님 앞에 받아 이 성령의 동행하심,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영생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놀라운 기도의 교훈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간청과 우리의 간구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친밀하게 당당하게 이루어지는 믿음의 결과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오늘 이렇게 주님을 친하게 그리고 주님을 가깝게 생각하는지 내 마음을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오늘 떡 세 덩이를 빌리러 온 친구처럼 너무나 당당하고 너무나 뻔뻔해도 그러나 주님이 웃으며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묵상하며 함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니 하나님 놀라우신 그 아버지의 은혜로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시간 간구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귀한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죠. 감사합니다.